오랫만에 비가 그친 토요일 가을향기 축제가 열린다고 해서 가보았습니다. 행사날 마침 비가 안 와서 인지 많은 주민이 참여를 하는 광경은 볼만했습니다. 이번이 삼 회 행사라는데 재밌게 즐기니 보는 저희도 입이 저절로 웃게 됩니다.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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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마이크는 바로바로 제가 해주시고 던져주시고. 자, 선생님이 박명희 선생님이시죠?
성남 분당구 정자 삼 동에서 개최한 가을향기 축제는 공연과 벼룩시장, 먹거리장터, 체험놀이를 합니다.
나이 됐어. 어, 정자삼동에서 얼마나 정도 여기서 이 년, 이 년 동안에
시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개최된 이 행사는 불정어린이공원 보행로에서 이천이십오 년 제삼 회 가을향기 축제라는 제목으로 일 년에 한 번 가을을 맞아서 정자 삼 동 주민이나 분당구 주민이 함께 즐기는 축제입니다.
오신 거죠?
이 축제에는 성남시 합창단과 여러 외부 공연팀의 수준 높은 공연이 있었으며 주민자치센터의 작품 발표회, 공연 및 전시회도 함께했습니다. 또한 벼룩시장 플리마켓과 먹거리 장터, 전통놀이 체험 등 다양한 무료 체험 행사도 있었습니다. 행운권 추첨과 경품 증정도 있었습니다. 주민 참여 마을 공연이 정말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행운권 추첨 상품 각 티슈에도 많이 행복해하는 즐거운 축제입니다. 노래가 신나면 먹거리 장터를 맡은 주민들은 부침개를 멈추고 나와서 춤을 춥니다. 너무 신나 보입니다. 주민 참여 마을 공연이 정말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행사장 대기실에는 다음 공연을 기다리며 연습하는 팀들의 설레임과 흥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동네 축제가 이렇게 다양하고 재미있다니 다음 해에 사회도 기대됩니다.
오랫만에 비가 그치고 햇살이 내려와 정자삼동 불정공원에 사람들이 모여와 사회째 맞이하는 가을 향기 축제 날 시월 십팔 일 토요일 함께 즐겼다네. 두둥실 두둥실 가을바람 불어와 맛있는 전 부치고 노래하고 춤춰요. 벼룩시장 구경하고 행운권도 뽑아봐. 가을 향기 축제 멋진 동네 축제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합창단 노래에 마음이 설레이네. 주민자치 작품 전시 체험놀이 가득해. 먹거리 장터엔 웃음꽃이 피어나. 두둥실 두둥실 가을바람 불어와 맛있는 전 부치고 노래하고 춤춰요. 벼룩시장 구경하고 행운권도 뽑아봐. 가을 향기 축제, 멋진 동네 축제야. 신나는 노래 나오면 부침개 부치던 손도 멈추고 모두 함께 나와서 춤을 춰요. 이웃과 함께 하나 되는 시간. 두둥실 두둥실 가을바람 불어와 맛있는 전 부치고 노래하고 춤춰요. 경품도 받고 웃음도 나누면서 내년 사회도 기대해봐요. 우리 함께 가을 향기 축제.
자, 이분을 아, 우리 삼십일 조 이하나 구하나 차량 아반떼 아반떼 삼십일 조 이하나 구하나 차량 아파트 주차장에 놔두면 돼요. 자, 삼십일 조 이하나 구하나 지금 빨리 해주시면 설명을 내 나이가 어때서를 한번 한번 생으로 한번 해볼까요? 생으로 한번 생 아니 내 나이가 어때를 생으로 반주 없이 한번 들어볼게요. 그럼 어느 정도 몇 년 배우셨어요? 우리 선생님한테서?
예?
여기서 주민자치센터에서 몇 년 정도 어, 노래 교실 하셨어요?
지금 한 저기 뭐야 한 석 달 좀 넘었어.
석 달. 아, 그래, 감안하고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뭐였죠? 내 나이가 어때서요? 자, 한 소절 일단 가봅니다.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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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방도 안 가고 오셨어?
아, 그래요? 나는 선수들인 줄 알았어. 아, 그러면은 여기 우리 주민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여기 가장
두 분이
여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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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은
두 분이 우리 자치센터에서 배운 거 말고 우리
국민들이 돼가지고
옛날 기억을 되살리고 나이 어떨 거에서
스물세 번
자, 그러면
우리 춤을
우리 빠릅니다.
막춤, 춤,
사,
넷, 다섯,
자,
어?
사,
이
잘 봤어요.